사진에서만 날씬하게 나오기 vs 실제로만 날씬하기.
실제로 날씬하기. 사진 찍는 거 한순간이니까 보정하면 되는 거고.
실제로만 날씬하기.
이유는?
지하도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실제로 보면 사람들이 어? 실물이 더 나은데? 이 소리가 더 좋지 않을까?
실제로만 날씬하기. 제가 원래 사진을 잘 안 올리니까 사진은 그렇게 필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
실제로 날씬하기. 평소에 보이는 게 더 중요하니까.
실제로.
그럼 사진으로 찍을 때 부하게 나와도 상관없나요?
보정하면 돼요.
당연히 실제로만 날씬하게. 만나는 게 다니까. 실제로만 날씬하게. 보정빨인 게 싫어서. 실제로 봤을 때 날씬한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실망 안 할 수 있으니까.
실제로만 날씬하기. 실물이 더 나은 게 좋아가지고.
실제로만 날씬해. 진짜 현실이 중요한 것 같아요.
실제로 날씬.
사진 찍을 때는 부하게 나오는데 괜찮아요?
보정하면 되니까.